안녕하세요. 아름답지 아니한가 센트인배입니다. 여러분, 제가 애플워치 2세대를 4년 넘게 사용하고 있는 거 다들 알고 계시겠죠? 방수는 여전히 잘 되는지, 방수 기능에 대한 의문, 방수 기능에 대한 질문, 그런 게 되게 많더라고요. 애플워치를 사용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게 방수 기능이 제대로 되고 있는지 아까워서 혹시나 뭐 고장이 날까봐 방수 기능을 테스트를 하지 못한 분들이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과감하게 사용해 보면 좋을 것 같다는 그런 취지에서 제가 이제 4년 넘게 이제 사용한 애플워치 2세대를 또 방수 테스트를 한번 해봤습니다. 근데 맘 같아서는 수영장 가가지고 잠수 테스트를 좀 해보고 싶었으나 이제 코로나로 인한 그런 여러 가지 여건들로 인해서 제가 이제 수영장을 가지 못했기 때문에 아쉽지만 잠수 방수 기능은 테스트해 보지 못했고요. 그래서 대신에 생활 방수 기능, 예를 들어 애플워치를 착용하고 샤워를 한다든가 아니면 뭐 설거지를 한다든가 손을 씻는다든가 실생활에서 자주 접할 수 있는 생활 방수 기능에 대해서 한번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그럼 함께 보시죠.
제가 일반적으로는 수영할 때 손 씻을 때만 이렇게 애플워치를 착용하는데 다양한 방법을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애플워치에 이제 물이 많이 들어갈 것 같은 그런 테스트인데요. 바로 샤워예요. 저도 웬만해서 샤워할 때는 애플워치를 착용하진 않습니다. 왜냐, 샤워할 때는 저는 팔을 움직여야 하기 때문에 불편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샤워를 할 때는 애플워치를 빼놓고 샤워를 하는데, 의심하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착용을 하고 한번 샤워를 해봤어요.
가보시죠. 샤워를 끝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설거지를 하면서 테스트를 한번 해봤습니다. 아무래도 설거지는 손 씻는 것보다도 물이 들어갈 확률이 좀 높겠죠? 설거지할 때 애플워치를 착용하고 한번 해봤습니다. 여러분들이 흔히 할 수 있는 행동이죠. 손 씻는 행위에서 이제 물이 들어갈 일은 거의 없다고 봐요. 물이 약간 튀는 정도? 그래도 손 씻을 때 애플워치 방수 테스트를 한번 해봤습니다.
잘 보이죠? 손을 한번 씻어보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손 씻을 때는 뭐 그렇게 물이 들어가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냥 물 튀김 정도?
그냥 이 정도 물이 튀긴 거기 때문에 구멍 안으로만 물이 들어가지 않으면 돼요. 그래서 굳이 손 씻을 때는 그렇게 걱정할 건 없습니다. 그래서 손을 말려주고,
그리고 네 번째로 비 오는 날 우산을 쓰고 있지만 움직이면서 이제 애플워치에 물이 닿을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비 오는 날도 테스트를 해봤는데 마찬가지로 손 씻는 행위하고 거의 비슷한 정도의 그런 물튀김 정도라서 방수 기능에는 전혀 문제가 없을 것 같은데 한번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만약에 애플워치에 이제 물이 좀 많이 들어갔다고 이제 걱정이 되신 분들은 꼭 애플워치를 위쪽으로 swipe를 하게 되면은 물방울 표시가 보일 거예요. 그걸 누른 다음에 크라운을 돌려서 물빼기 기능을 수행해 주세요. 이 물빼기 기능은 물이 안 나올 때까지 계속 수행해 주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보통 한 3번 내지 4번 정도 이렇게 반복해서 실행을 하게 되면은 물이 거의 다 빠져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참고하시고요.
크라운을 돌리고 여기서 물이 빠져나오거든요. 구멍이 아래쪽을 향하게 해서 물방울 표시를 누른 다음에 크라운을 돌려서 물이 안 나올 때까지 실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물이 들어갔다 싶을 때 바로 즉시 이 기능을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상으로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시는 애플워치 방수 기능, 그 중에서도 생활 방수 기능에 대해서 오늘 한번 소개시켜 드려 봤습니다. 구독, 좋아요 잊지 않으셨죠, 여러분? 여러분 어떠셨나요? 제가 4년 넘게 사용한 애플워치 2세대도 방수 기능이 여전히 잘 되고 있으니까 여러분도 과감하게 샤워를 한다든가 손을 씻는다든가 설거지를 한다든가 등 실생활에서 방수 기능을 테스트해 보셨으면 좋겠네요. 관련해서 궁금한 사항은 댓글 남겨주시고요. 다음번에는 수영장을 가서 4년 넘은 애플워치가 여전히 잠수를 했을 때 방수 기능이 제대로 되는지 다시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해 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컨텐츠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바이바이.
저희는 지금 누나랑 헤어져가지고.